아니, 자기가 열심히 노력해서 이걸 얻어내려고 하는 게 어떤 우파적인 가치 아닙니까? 그렇게 하는 게 맞지. 이런 사회가 잘못됐다, 효율을 중요시하고 연애시장이 경쟁이라고 하는 그 사회가 잘못됐다 하면서 사회를 바꾸자. 그런다고 바뀝니까? 그걸 바꿔야 될 거는 여자들의 생각이에요. 네, 오늘은 좀 재밌는 기사가 있어서 이거 리뷰해주는 영상을 좀 찍으려고 합니다. 여성신문에서 이런 기사를 썼어요. 연애시장에서 도태됐다는 남성들의 분노, 정치는 어떻게 흡수했나. 글쓴이는 커뮤니티에 이런 글을 올렸다고 합니다. 저는 9일 올라가는 급식입니다. 키 170.2, 얼굴 평타치, 집 동수저, 서민, 학력 노력해야 함, 잘난 것 없고 연애, 섹스 시장에서 비기득권 beta male입니다. 누구는 잘나서 별로 노력 없이 이쁘고 몸매 좋은 땡땡 쉽게 여러 명 섹스 즐기고, 우리는 무엇을 잘못해서 저런 야스 한번 하기도 힘듭니까? 불평등합니다. 불공정합니다. 정의롭지 않습니다. 여러분과 같은 beta male인 제가 도태남을 위해 <laughs> 평생 정치를 하려고 합니다. 이런 글이 이제 올라왔죠. 여기서 이제 소년의 시간과 인셀, 감정에서 폭력으로 흐르는 서사, 넷플릭스 얘기를 쭉 하면서 연애는 경쟁이고 성은 배급해야 할 자원이라는 전형적인 여성 혐오적 사고방식을 공유한다. 소년의 시간 속 소년이 임상심리학자와 대화하는 장면과 남초 커뮤니티의 게시물 모두 이러한 세계관을 뚜렷이 보여준다. 그들에게 여성은 마땅히 소유해야 할 대상이며 그렇지 못할 경우 기꺼이 폭력을 행사해도 되는 존재다. 여기서 이제 연애는 경쟁이고 성은 배급해야 할 자원, 이것을 굉장히 여성 혐오적 사고방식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런데 앞부분 연애는 경쟁이다, 이거는 현실 아닌가요? 실제 사실이고 치열한 경쟁이잖아요. 그래서 남자들이 여자의 선택을 받기 위해서 서로 경쟁을 하고 능력도 키우고, 그리고 뭐 헬스장 가서 운동하면서 몸도 키우고 외모 관리도 하고 뭐 이런 거잖아요. 여자들도 마찬가지죠. 자기가 마음에 드는 어떤 잘 나가는 뛰어난 남자의 선택을 받기 위해서 성형도 하고 다이어트도 하고 자기개발도 하고 뭐 그런 거 아니겠어요? 연애 시장만큼 이렇게 진짜 냉혹한 경쟁의 시장은 없다고 보거든요. 연애 시장이 뭐 무슨 서로 좋게 좋게 이상적으로 이렇게 돌아가나요? 아니잖아요. 진짜 내가 마음에 들면 만나고 아니면 안 만나는 게 연애 시장인데 누구보다 그 선택에 있어서 냉혹하고 정에 의해서 <laughs> 선택을 하나요? 처음 시작할 때는 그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두 번째, 성은 배급해야 할 자원. 이 비판은 저도 일정 부분은 공감합니다. 마치 여성의 성이라는 자원이 있는데 이것을 배급을 분배를 해야 할 자원으로 놓고 이게 소수의 alpha male들한테만 집중되니까 이거는 잘못됐다 뭐 이렇게 주장을 하는 이 부분을 비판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거는 표현이 좀 이렇게 강하게 해놔서 그렇지 사실은 이 말도 저는 틀린 말은 아니라고 보는 게, 꼭 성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이거죠. 되게 이쁘고 굉장히 모든 남자들이 만나고 싶어하는 여성, 이 여성을 시장 논리로 적용을 하면 연애 시장에서는 이 여성의 수가 한정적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자원은 한정돼 있다는 거죠. 그럼 그 자원을 누가 차지할 것인가, 이 부분에 있어서 쏠림 현상이 있다, 이 말을 하는 거라면 그거는 사실 어떤 듣기는 안 좋을 수 있겠지만 팩트잖아요. 그건 사실입니다. 정말 괜찮고 누구나 만나고 싶어 하는 좀 그런 분들은 한정이 돼 있단 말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그렇지 않잖아요. 막 카리나나 뭐 이런 진짜 이쁜 이런 분들이 많지 않잖아요. 딱 정해져 있잖아요. 한정된 자원이라는 거죠. 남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잘생기고 키도 크고 뭐 능력도 좋고 성격도 좋고 돈하고 이런 남자가 시장 논리로 생각하면 연애 시장에서는 굉장히 제한적이죠. 그러니까 제한된 자원으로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사람을 뭐 자원이다 이런 게 아니라 시장 논리를 놓고 봤을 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자꾸 이런 거를 경쟁을 비판하고 연애는 경쟁이다 이런 걸 비판하고 어떤 성은 배급해야 될 자원 이런 식으로 어떤 한정된 아주 누구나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들을 어떤 자원으로 어떤 시장 논리를 도입하는 것 자체를 굉장히 비판을 하죠. 왜냐면 이런 페미니즘이나 이런 데서 좌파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하는 게 결국에 그거거든요. 이상적인 것, 현실을 무시하고 아름다운 거, 누가 봐도 누가 얘기를 들어도 그래 말은 맞죠. 남녀가 서로서로 사랑하고 그런 객관적인 어떤 능력이나 돈이나 뭐 이런 거 보지 말고 서로 감정의 교류만 되면 만나자 이렇게 얘기하면은 말은 좋죠. 근데 그걸 실제 연애 시장에서 그게 되냐 이거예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팩트는 연애 시장도 다 경쟁이다. 치열한 경쟁이고 여기서 살아남기 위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노력하고 있고, 그리고 누구나 만나고 싶어하는 여자, 또 누구나 만나고 싶어하는 남자, 이거는 한정돼 있다. 이거를 잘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알파남 되기 프로젝트를 비판하고 있는데, 사실 우리 사회는 이미 그들에게 온건한 해결 방법을 제시한 적이 있다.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자기개발이다. 남성들은 연애와 섹스에서의 거절과 실패를 극복 또는 예방하기 위한 대안으로 몸을 가꾸고 돈 버는 능력을 키우는 것에 집중해왔다. 내가 여성을 가질 수 없는 이유는 내가 아직 덜 성공했기 때문이라는 사고방식 때문이다. 그래서 헬스장에 등록해서 근육을 키우고 돈을 벌기 위한 각종 재테크 수업에 기꺼이 거액을 투자해왔다. 이걸 굉장히 비판을 하고 있는데, 근데 이거 <laughs> 팩트 아닌가? 물론 여자의 선택을 받지 못하는 이유가 무조건 뭐 돈이나 뭐 외모 그게 아닐 수는 있어요. 그런데 많은 경우에서 이게 맞잖아요. 여자분들이 돈 많은 어떤 경제적으로 안정적인 남자 좋아하고 그리고 몸 좋고 잘생긴 사람 좋아하니까 그걸 가꾸면 괜찮을 이성을 만날 기회나 확률이 높아지니까 그걸 자기 개발하고 돈 벌고 뭐 그렇게 하는 거야. 이 건전한 <laughs> 알파남되기 프로젝트를 굉장히 비판을 하고 있네요. 이런 흐름에 기름을 끼얹으며 불을 붙인 유명인들이 있다. 바로 조던 피터슨과 앤드류 테이트다. 조던 피터슨은 남성들이 사회적 위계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주장을 해왔다. 그는 여성의 사회 진출과 페미니즘을 남성성에 대한 위협으로 간주하며 남성들에게 자기개발을 통해 기존의 사회적 질서를 유지하라고 권장한다. 앤드류 테이트 역시 남성들에게 경제적 성공과 지배적인 남성성을 추구하라고 독려한다. 전통적 남성성을 회복하고 위계를 지켜야 하며 여성은 순종하고 남성은 지배하는 것이 인간의 본능이라고 주장을 한다. 자, 너무 유명한 사람들이죠. 조던 피터슨과 앤드류 테이트. 근데 제가 조던 피터슨의 강의는 그렇게 많이 들어보진 않았고, 앤드류 테이트 얘기는 뭐 그래도 조던 피터슨보다는 쇼츠 이런 거를 떠서 많이 봤는데, 제가 뭐 사실 정확히 이 사람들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 몰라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라고 하기 좀 애매하긴 하지만, 여성신문에서 이제 비판하는 부분은 그런 거죠. 여기 중에 이제 일정 부분 일리가 있다고 보는 게, 남성들이 여성보다 더 우위에 있다, 그런 어떤 위계, 이거는 조금 이제 그렇지 않나. 남녀 평등 시대인데, 그렇죠. 여성의 사회 진출, 이것도 독려해야죠. 여성들은 집에서 살림이나 하고 있어야 된다, 이런 거는 너무 가부장적이고 그런 주장 같고, 여성도 충분히 사회 진출하고 해야 되는데, 이런 건 얘기해드리고 싶어요. 어떤 거냐면, 아무리 여성들이 사회 진출하고 뭐 이렇게 사회가 많이 바뀌었다고 하지만, 그래도 어떤 가정의 생계를 많이 책임지고 있는 포션은 좀 남자가 아직까지 좀 있잖아요. 그리고 여성들도 그런 남자들을 원하고 있고, 제 주변에도 이런 분들 많이 있어요. 심지어 여자 의사인데 본인이 열심히 일하고 싶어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제 친구도 의사 커플이에요. 의사끼리 결혼을 했는데 의사인 여의사 자기 동기들끼리 뭐 그런 얘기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성공한 결혼으로서 <laughs> 남편의 능력이 아주 좋아서 자기는 일을 안 해도 되는 그런 거를 성공한 결혼이다, 이런 썰이 돈다고 하더라고요. 여의사들 사이에서도. 그러니까 아무래도 뭐 그건 뭐 꼭 여자들의 어떤 그건 아니겠지만 그냥 집에서 놀고 먹고 싶어 한다는 거죠. 사실 남자도 뭐 그런 게 있겠지만, 그래서 아무래도 우리 한국에 있는 어떤 남녀 분위기가 여성분들께서 내가 사회 진출하고 싶어, 근데 직장생활에서 일을 하고 커리어 쌓고 싶어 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래도 약간 나는 남자의 능력이 굉장히 좋아서 난 집에서 그냥 편하게 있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남자의 어떤 능력이나 이런 가치는 매우 중요하다. 남자 우위에 있다 이게 아니라, 왜냐면 여자가 남자의 능력을 많이 보나요? 여자가 남자의 능력을 많이 보나요? 여자가 남자의 능력을 훨씬 많이 보죠. 그건 사실이잖아요. 그리고 또 모아놓은 자산 같은 경우에도 30세 기준으로 여자가 1억 모았다 그러면 와 대박인데? 이 여자 개념 있고 뭐 능력 있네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는데, 남자 30살에 1억 있다 그러면 어떤 취급을 받나요? 그렇게 막 메리트가 없잖아요. 결혼할 때 남자가 서울에 어떤 전셋집을 해왔다, 그런 정도 돼야지 이제 여자들이 만나려고 하지. 여자가 서울에 있는 전셋집을 해왔다, 그 대단히 예외적인 케이스잖아요. 이런 걸 인정해야 된다니까. 여자들의 사회 진출 많이 하고 있고 맞아요, 맞는데 그것도 독려해야 된다고 저도 생각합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우리 한국 사회에서는 여자의 능력보다는 남자의 능력을 더 중요하게 보고, 특히나 연애 시장에서 또 배우자를 고름에 있어서 어떤 가중치나 그런 포인트가 굉장히 더 크다는 거죠. 그건 인정을 해야죠. 그래서 이 전통적인 남성성, 남자의 능력이나 이런 걸 키워야 된다, 그래서 여자를 책임질 수 있는 능력을 가질 수 있게 자기 개발을 해야 된다, 이런 주장이 뭐 비판할 수 있지만 그게 틀린 주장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게, 왜냐하면 그게 현실이거든요. 현실을 우리는 무시할 수 없습니다. 자꾸 이런 페미니즘이나 여성주의에서 하는 주장들이 왜 어떤 문제가 있냐면 현실을 자꾸 도외시한단 말이에요. 그냥 이상적으로만 얘기해. 남녀 평등, 아 좋아요. 그러면 여자도 군대 가야죠. 여자의 어떤 권리를 주장하려면 의무도 다 해야 되는 거잖아요. 요즘에 대체복무나 이런 걸로 불가능합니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자신들의 권리는 주장하면서 의무는 또 하기 싫어해. 또 군대 갔던 남자들을 막 무시하고 막 이래. 그리고 남자의 능력은 또 엄청 따지고 하면서 또 자신들한테 어떤 그런 반반. 여자의 어떤 의무를 결혼 생활함에 있어서 그런 거를 요구하지 말래. 그건 너무 또 비겁하대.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런 부분이 참 이 기사에서도 그런 어떤 게 좀 깔려 있지 않나. 자, 이런 메시지는 남성들에게 alpha male이 되지 않으면 존재할 자격이 없다고 말한다. 감정을 표현하는 대신 성취, 지배, 효율만이 중요하다고 가르친다. 그러나 돈과 시간과 자본을 쏟아부은 끝에도 실패를 경험하게 되면 그 분노는 자기 성찰이 아니라 타인을 끌어내려 공격하고 싶은 충동으로 향한다. 결국 그 분노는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증폭되고 때로는 극단적 사고로 발전하기도 한다. 앞서 언급한 고등학생 게시글도 그렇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자, 이런 메시지는 alpha male이 되지 않으면 존재할 자격이 없다고 말하고 감정을 표현하는 대신 성취, 지배, 효율만이 중요하다고 가르친다. 그럼 여기서 이제 제시하는 그 해결책은 이거 같아요. 남자들이 성취, 지배, 효율 이걸 따지면 안 되고 연애는 경쟁으로 하면 안 되고 솔직한 감정을 표현해야 된다. 그러면 연애가 잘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고자 하시는 건가? 네, 그것만으로 연애가 될까? 나 너 마음에 들어. 솔직하게 그렇게 하면은 그런 뭐 연봉 한 1200인 이런 남자가 여자한테 들이대고 하면은 받아줍니까? 안 받아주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이제 이렇게 이상적인 얘기만 한다니까요. 이 페미니즘이나 이런 거의 문제점이 이거예요. 자꾸 이런 있는 현실을 자꾸 부정하려고 그러고 이상적으로 돼야 된다. 우리 사회는 아름다워야 한다. 그런다고 우리 사회가 아름다워집니까? 아니잖아요. 현실을, 냉혹한 현실을 인지하고 그걸 받아들이고 그 상황에서 어떻게 해서든 내가 욕구가 있으니까, 어떤 남자 같은 경우 여자를 만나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으면 그거를 건전하게 해소하는 게 자기개발이나 이런 게 아닌가요? 내가 더 잘난 남자가 돼서 여자를 만날 기회를 더 늘리겠다. 이게 어떤 아주 건강한 사고 회로가 아닌가요? 이걸 지금 성취 지배 효율을 이게 말이 안 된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또 윤석열 대통령의 여가부 폐지 이거를 또 비판을 하면서 정치가 커뮤니티를 쫓기 시작을 할 때 윤석열 대통령 후보가 내세운 여가부 폐지 공약이다 이러면서, 그리고 이재명 후보도 남초 커뮤 에펜코리아에 직접 가입해 인사글을 올렸다. 이것도 비판을 하네요. <laughs> 이분은 뭐 아주 뭐 어떤 누구 편을 들고 특정 당의 편을 들고 있고 이건 또 아니긴 하네. 그리고 이준석 후보가 대선 출마 선언하면서 여가부 폐지를 1호 공약으로 내세웠다 하면서 이런 것들이 굉장히 여성들을 차별하는 그런 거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근데 여가부 폐지는 이거는 꼭 뭐 남녀 차별이 문제라기보다는 저는 이거는 합당한 주장이라고 보는 게, 여가부가 하는 일이 뭐가 있습니까? 뭐 여성의 차별을 막아낸다 이런 식의 어떤 것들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활동들 뭐 예산 쓰고 하는 내역들 보면 진짜 가관이잖아요. 뭐 이상한 여성 단체들한테 뭐 국가 세금 다 지원하고 있고 뭘 하는지 알 수 없는 단체들한테, 그리고 뭐 아니 우리 국민들이 예를 들어 기재부나 뭐 국토부 이런 거는 구체적으로 무슨 일을 하는지 대충 알잖아요. 기재부는 뭐 예산 짜고 국토부는 국토의 개발이나 이런 거에 대한 일을 한다, 이 부서가 왜 필요한다 이런 거를 납득이 되잖아. 세금을 내는 우리 국민들이 납득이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가부는 납득이 되나요? 그 예산을 편성하고 뭐 여성 가족의 어떤 여성들의 어떤 인권 향상을 위해서 뭘 하고 교육시키고 뭐 하고 뭘 하는지 잘 모르겠어. 뭐 제대로 된 일을 하는 게 있다면 좀 홍보를 제대로 해야 될 것 같고, 근데 지금 제대로 된 일을 하는 게 없으니까 이걸 계속 폐지하자는 건데, 이거를 여성에 대한 차별이다 이러면은 여가부가 있는 것 자체가 남자에 대한 차별 아닌가? 그 남성부는 왜 없어요? 이대남도 이렇게 지금 군대 갔다 와도 무시당하고 오히려 성범죄에서 무고당하고 무죄 추정의 원칙은 지켜지지도 않고 있는데 이런 남성들의 인권들을 보호하기 위한 부서는 없잖아요. 근데 여성들의 어떤 인권을 위한 부서가 있다, 뭐 있을 수는 있죠. 그런데 제대로 일을 해야죠. 근데 뭐 제대로 일하는 것도 없는 것 같고, 그래서 폐지하자는 말이 나오고 있는 거죠. 마지막 사진으로 들고 있는 게 남성과 함께하는 페미니즘 하면서 이제 남자들을 이렇게 교육을 시키고 있는데 뭐 문제가 많다고 봅니다. 개인적으로 페미니즘이 많이 좀 변질이 됐다고 보는 거죠. 그리고 특히나 이런 이 커뮤에 올리는 제일 처음 이제 부분으로 올라가서 커뮤에 올라온 이 글을 보면 이게 과연 어떤 이런 앤드류 테이트나 조던 피터슨 같은 이런 alpha male 이런 문화 때문에 이런 게 만들어진 거냐? 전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렇다고 보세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연애 시장에서 소위 말하는 도태된 남자들이 나오고 능력을 갖추지 않으면 도태되고 외모가 별로면 도태되고 하는 게 이런 alpha male 론 때문에 그런 건가요? 이걸 비판하는 게 옳은 건가요? 아니, 그 남자들을 연애 시장에서 도태시킨 사람들이 누군가요? 같은 남잔가요? 아니잖아요. 여자들이란 말이에요. 그걸 뭐라고 하는 건 아닌데 당연하죠. 자기가 만나고 싶은 남자 만나는 게 맞죠. 근데 결국에는 이 사람들이 도태된 거는 여자들의 선택을 못 받은 거지, 남자들이 야 너 도태남이다 놀린다고 해서 얘네가 도태남이 됩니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엔 여자의 선택을 못 받으니까 자기는 도태가 됐다고 생각을 하고 이런 글을 올리는 거잖아요. 여자들 이런 걸 보니까, 그러면 여자분들한테 이런 거 보지 마세요 한다고 해서 안 보나요? 남자 볼 때 능력 보지 마세요, 외모 보지 마세요 안 보나요? 다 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글들로 시작해서 뭐 alpha male 남성 중심의 문화를 비판하는데 여자들을 뭐라고 할 것도 아니고 결국에는 이 냉혹한 현실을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죠. 받아들이고 이런 alpha male 문화, 이런 문화가 잘못됐다라고 욕하기 이전에 저는 이렇게 고등학교 1학년 급식에 또 마인드가 잘못됐다고 보는 겁니다. 이거야말로 좌파적인 마인드잖아요. 좋은 한정된 자원을 무조건 평등하게 하자. 아니, 자기가 열심히 노력해서 이걸 얻어내려고 하는 게 어떤 우파적인 가치 아닙니까? 그렇게 하는 게 맞지. 그러니까 자기 개발도 하고 돈도 벌려고 하고 키가 작으면 몸이라도 만들어서, 아니면 패션 센스라도 길러서 여자들의 선택을 받으려고 노력을 하는 게 맞지. 이런 사회가 잘못됐다, 효율을 중요시하고 연애시장이 경쟁이라고 하는 그 사회가 잘못됐다 하면서 사회를 바꾸자. 그런다고 바뀝니까? 그걸 바꿔야 될 거는 여자들의 생각이에요. 남자들의 alpha male 문화를 욕하지 말고 여자들의 생각을 좀 바꾸시라니까요. 불가능하잖아. 그러니까 자기 개발을 하고 그렇게 열심히 노력해서 이거를 성취하려고 생각을 해야지, 나는 아무것도 하기 싫다, 이게 불평등하다, 불공정하다, 이거를 평등하게 다 나누자 라는 이런 생각이 잘못된 거죠. 또 연애시장이 경쟁이 아니다, 연애시장은 서로의 감정의 표현만으로 이렇게 돌아가야 된다. 여성신문의 이런 주장들도 잘못됐다고 저는 보는 겁니다. 아무튼 이런 저의 생각에 동의하시는 분이면 구독 좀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좀 눌러주시기 바라고, 제가 강의를 좀 준비를 하는 게 있어요.
이런 것들 보면서 참 안타깝죠. 남자들이 여자들한테 무시당하고 도태한남이다 이런 얘기 들으면서 커뮤니티에 글 올리고 하는 이런 패배주의에 젖어있는 걸 보면서 참 너무 안타까워서 이런 것들을 좀 바로 잡기 위한 제가 강의도 좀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준비가 되면 재밌는 강의가 될 겁니다. 진짜 앤드류 테이트나 조던 피터슨의 강의랑도 좀 다를 거예요. 남자가 더 우월하다, 여자 위에 있어야 된다, 뭐 이런 주장을 하는 게 아닙니다. 이런 냉혹한 현실을 좀 깨닫고 정말 진정한 제대로 된 자기 개발과 자기 가치를 올리기 위한, 여자들 욕하면 뭐 하겠어요. 결국에는 욕만 하고 나는 선택을 못 받고 혼자 외롭게 계속 보내야 되는 상황이 있으면 안 되니까 그런 분들을 위한 정말 제대로 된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아마 한 여름쯤 출시가 될 것 같고, 저는 그냥 단순히 강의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지금 하는 생각은 해병대 어떤 캠프처럼 정말 극소수의 몇 명만 뽑아서 그분들의 정신을 완전히 개조해드리고 앞으로 정말 건전한 사상으로 어떻게 이 험난한 대한민국을 헤쳐나갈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한 얘기도 좀 해주고, 강사분들도 제가 주로 하겠지만 각 분야의 사업 분야도 그렇고 여러 가지 부동산 분야나 이런 분야에 유명하신 분들을 한두 분 정도는 초빙을 해서 그분들의 이야기도 같이 들어보면서 정말 어떤 커뮤니티를 좀 형성을 하려고 하거든요. 제대로 된 남성들의 커뮤니티를 좀 형성을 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강의가 오픈됐을 때 한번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극소수로 뽑을 생각이라서 많은 분들께서 신청을 해주셔도 다 들어올 수는 없다라는 점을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